오늘 프리미어리그 토트넘과 웨스트브롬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만약 토트넘이 승리를 하게 된다면 리그 1위로 올라서면서 A매치 기간 전에 마지막 경기인 만큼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죠. 전반전은 꽤 지루하고 재미없이 지나갔습니다. 또 후반전에도 전반전보다는 슛이 더 많이 나오긴 했지만 지루했죠. 그러다 후반 87분에 케인의 헤딩골로 1대0으로 토트넘이 승리했습니다. 비로소 토트넘이 1위에 달성했습니다. 물론 순간적인 순위일 수는 있지만 1위라는 것은 의미가 있죠. 손흥민은 10월에 선수에 뽑혔으며 베스트 11에도 뽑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토트넘 10월의 골에도 선정되었을 만큼 이번 시즌 손흥민은 모두가 인정하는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경기로 약 2주간의 휴식기를 갖고 손흥민은 국대로 넘어와 카타르, 멕시코와의 경기를 합니다. A매치가 끝나고 체력이 어느 정도 회복되면 또 득점왕을 향해 달리길 기대해봅니다. 그럼 오늘 토트넘 대 웨스트브롬의 경기를 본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손의 첫 슛은 굉장히 좋은 기회였지만 소니는 가끔 쉬운 골을 넣지 못할 때가 있어. 못 넣는 슛을 넣을 때도 있지만 나는 그가 최근 몇 경기 동안 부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 움직임으로 보여. 베일이 프리미어리그에 적응했다고 말하지만 아직이야. 토트넘은 오로지 케인, 손 두 사람에 의해 승리가 결정되니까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겠지. 지금 맨유 순위를 보면 프리미어리그에서 만만하게 볼 수 있는 팀은 없어. 웨스트브롬은 18위였지만 충분히 토트넘이 질 수도 있었어. 이겨서 다행이야. 너가 예로 든 맨유는 딱 실력에 맞는 순위에 있는 거야. 이제 맨유는 빅6가 아니라고. 최근 3년간 나를 가장 깊게 잠들게 만든 조금의 재미도 없던 경기였지만 이겼으니 됐어. 오늘 케인과 손은 슛을 의도적으로 차지 않는 느낌이었어. 이유는 무엇일까? 체력적 한계라고 말하기에는 어차피 오늘 경기하고 2주나 쉴 수 있다. 체력을 핑계댈 수는 없을 것 같아. 너는 운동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일 거야. 체력은 며칠 쉰다고 해서 돌아오는 게 아니야. 피로는 계속 누적되고 있어. 웨스트브롬의 수비를 토트넘으로 모두 영입하자. 그럼 챔스 1위도 가능할 거야. 최고의 공격수 듀오는 보유하고 있으니까 지구 최강팀 가보자. 오늘은 라멜라를 후반 시작하자마자 투입해서 그가 본인도 퇴장이 되더라도 웨스트브롬 수비 한 명을 퇴장시키도록 했어야 해. 웨스트브롬 수비 몸에는 자석이 달려있나? 1위를 바라보는 팀과 18위 팀의 경기로는 보이지 않았다. 만약 유니폼을 통일시켰으면 어느 쪽이 토트넘인지 모를 정도로 경기력은 별로였어. 케인, 손, 베일의 조합은 기대만큼 좋은 활약을 보여주지는 못했네. 아직 리그 초반이니까 점점 나아지겠지. 19경기가 끝나고 전 시즌 토트넘으로 돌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주급이 마음에 들지 않는 손 버전. 결국 오늘도 케인이 마무리골 넣었어. 케인은 지금 프리미어리그 독보적 공격수 탑1이야. 사실 경기력 자체는 좋지 않았어. 하지만 어떻게든 이기기만 하면 된다. A매치 기간 이후 시즌 처음 경기력이 나올 것이라 믿어.
득점 도움 1, 2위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를 데리고 이 정도밖에 못한다고? 토트넘 팬이라면 소니가 최근 3경기 동안 얼마나 체력적으로 한계에 근접했는지 알 수 있을 거야. 이번 경기를 끝으로 2주간의 휴식이 있으니 소니 체력을 회복했으면 좋겠어. 슬프게도 소니는 한국의 국대전에 참여한다. 진짜? 그건 전혀 생각 못한 상황인데 한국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축구선수가 손인 것으로 알고 있어. 그리고 한국인들도 소니가 체력 회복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거라고 생각해. 아마도 그들이 경기에 뛰지 않도록 해줄 거야. 나는 그럴 거라고 믿어. 제발 한국. 한국은 월드컵에서 독일을 이긴 나라야. 소니가 없어도 충분할 거야. 그래야만 한다. 전 시즌 끝날 때만 해도 이번 시즌 토트넘이 1위 할 것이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 너무 좋아서 눈물이 난다. 케인도 이번 시즌 1위 가능하다고 자신있게 말한 것처럼 토트넘 1위 가자. 다음 경기부터 힘든 경기들이야. 하지만 체력을 회복한 케인 손 듀오는 누구도 막지 못하지. 오늘 웨스트브롬은 극단적인 수비 전략을 가지고 왔어. 번리전을 보고 영감을 많이 받은 것 같아. 베일의 꽁지머리 볼 때마다 신경 쓰여. 오늘 경기에서 가장 마음에 안 든 것은 노란색 유니폼. 병아리들이 마당에서 노는 것 같잖아. 토트넘이 1위라니 믿을 수 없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